주식회사 알파솔루션즈는 칩과 칩, 박스와 박스 간의 초고속 데이터 통신의 최신 기술을 연구, 개발, 판매하는 인터페이스 솔루션 전문 fabless 기업입니다. 최대 8K까지의 고해상도 디스플레이를 연결하는 HDMI IP와 DisplayPort 제품군, 고해상도 카메라, LCD, OLED를 연결하는 MIPI, D-PHY, C-PHY 제품군, 신형 자동차용 디스플레이를 연결하는 LVDS 제품군을 국내외 주요 기업들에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알파솔루션즈는 지난 2010년 high-speed 인터페이스 IP 분야에서 세계 최고의 fabless 기업을 목표로 설립되어 현재에 이르기까지 인터페이스 분야를 지속적으로 연구, 개발, 판매해오고 있습니다. 알파솔루션즈의 IP는 전 세계 tier 1급 SoC 기업의 주 양산 제품으로 채택되어 사용되고 있습니다. 세계 최고의 삼성 파운드리, TSMC의 초미세 공정 FinFET 제품에 특화되어 제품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삼성 파운드리의 SAFE Design Partner 기업인 알파솔루션즈는 삼성의 최신 공정을 포함한 다양한 process node에서 인터페이스 IP를 개발하여 삼성 SAFE의 라이브러리로 공급하고 있습니다. 주식회사 알파솔루션즈의 IP 핵심 개발 목표는 최소의 코어 사이즈, 최소의 전력, 최고의 성능입니다. 특히 IP 디자인 키트는 디자인 제품 hard macro인 PHY와 soft macro인 컨트롤러와 다양한 지원 라이브러리, 검증 모델, 양산 지원, 펌웨어의 complete kit로 제공됩니다. 무엇보다 모든 솔루션을 당사에서 자체 지원하기 때문에 hard macro, soft macro, 소프트웨어의 유기적인 최적화가 가능하고 고객 지원의 측면에서도 양산 지원, troubleshooting을 빠른 시간 내에 제공하여 고객의 SoC의 성공을 앞당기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식회사 알파솔루션즈의 주요 제품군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HDMI DisplayPort 제품군입니다. 8K급의 영상을 전송하는 HDMI 2.1 TX 솔루션은 최소의 코어 사이즈, 최소의 전력과 low jitter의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8K급의 영상을 수신하는 HDMI 2.1 RX 솔루션은 최소의 코어 사이즈, 최소의 전력과 우수한 이퀄라이저 기술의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고해상도 영상 정보를 암호 복호하는 HDCP 2.2, 2.3 솔루션은 모든 암호 복호 엔진이 하드웨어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동작 속도가 빠르고 사용이 간단하며 SoC에 별도의 부담을 주지 않는 것이 특징입니다.
두 번째로 MIPI D-PHY C-PHY 제품군입니다. 최대 6GBps를 송수신할 수 있는 D-PHY 1.0 솔루션과 10GBps를 송수신할 수 있는 D-PHY 2.0 솔루션을 라이센스하고 있습니다. 또한 D-PHY 대비 2.3배의 효율로 송수신할 수 있는 C-PHY 솔루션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MIPI D-PHY C-PHY 솔루션은 최소의 소비 전력으로 고속을 구현할 수 있는 장점 때문에 스마트폰, AR, VR의 주된 인터페이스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LVDS IP 솔루션입니다. 이는 범용의 고속 인터페이스로 FPGA와 SoC, 자동차용 인터페이스로 널리 사용되는 인터페이스 IP입니다. LVDS IP는 이러한 범용성을 확장하기 위해 기본 통신 기능 외에 부가적인 진단 기능을 내장하고 있습니다. 일례로 동작 중 전송선의 이상 유무를 자가 검출할 수 있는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자동차용 반도체, 인공지능 반도체 등 다양한 고속 인터페이스 채용 시스템이 증가할 것을 예측하여 새로운 고속 인터페이스 IP 제품군으로 사업 영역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무어의 법칙이 예언한 바대로 현재 SoC 내부의 집적화 경쟁은 날이 갈수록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또한 외부와의 데이터 통신이 전체 시스템의 전력 및 성능에 크게 영향을 주는 단계에 이르렀습니다. 이에 발맞추어 데이터 통신용 IP의 소형화, 저소비 전력화 및 고성능화를 실현할 수 있는 알파솔루션즈만의 IP를 통해 시장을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주식회사 알파솔루션즈는 앞으로도 고객사와의 유기적인 협력 관계를 유지하며 지속적인 지원과 신뢰를 확보하는 것은 물론 끊임없는 연구 개발을 통해 세계 최고의 IP를 개발 공급하는 글로벌 넘버원 기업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